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민도, 하나님 나라의 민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민족이나 혹은 공동체라도 그 속에 존재하는 이 구성원들 간의 합의적 사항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걸 가리켜서 뭐 시민의식이라 혹은 민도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면 이 하나님 나라의 그 시민의식과 그러한 민도를 가지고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백성들은 어떠한 수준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 나라의 구성원들 사이에 어떠한 암묵적 합의와 우리가 따라가야 될 길들이 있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무엇보다 영적 질서를 잘 지켜야 됩니다. 이 무질서한 것 속에는 혼돈과 다툼이 있기 마련이고, 질서가 있는 곳에는 이 안정감과 평화로움이 있게 됩니다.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뭐 질서 있게 줄을 서서 나가면 뭐 큰 혼란 없이 끝까지 갈 수 있지만, 사람이 한두 사람이라도 자기가 먼저 하겠다고 질서를 깨버리게 되면 거기에 큰 혼란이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기준과 질서를 파괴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기준을 따라 우리 영적 질서를 잘 지켜나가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악하다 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도 말하기를 예, 이건 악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건 죄악된 것이므로 버리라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도 그에 동조하여 이르기를 예, 이것은 죄악이므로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영적 질서를 지키라 하실 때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요 질서의 하나님을 따라 우리 또한 그 질서를 잘 지켜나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서요. 망령된 증인은 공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이 증인이 되어주고 바른 것을 말하고 옳은 것을 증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공의를 업신여기고, 공의를 업신여겼다는 것은 그의 판단 기준이 의로움 있지 않고 탐심 있는 겁니다. 사람이 이 질서를 무너뜨리게 되는 이유는 그 마음에 있는 탐심을 이겨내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각양 좋은 실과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에덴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질서를 깨뜨린 순간 모든 게 다 무너지고 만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영혼을 살리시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것을 주시는데, 우리가 만일 여기서 여차 잘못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 기준과 질서를 깨게 되면, 그래서 어두운 것을 빛이라 말하고 죄악된 것을 옳다 말하고 그렇게 나가게 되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평안 다 깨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동력 사라지고 영적인 흑암 가운데 빠지고 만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무질서한 삶이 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것에 대해서 옳다 하고 또 악하다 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도 악하다 말하고 거짓된 것은 거짓으로 진실한 것은 진실한 것으로 인정을 하고 그 기준과 질서를 따라 나갈 때 이것이 영적 질서를 잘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또한 영광받을 만한 우리의 모습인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세상의 기준과 질서를 따라 어둠 속으로 탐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그 기준과 그 질서를 따라 빛 가운데로 또 모든 공의와 진실함 가운데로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우리가 잘 지키고 유지해야 될 것들은 생명을 우선하는 데 있습니다. 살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살리는 일에 관심을 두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의 공통된 특성입니다. 그럼 마귀에 속한 자들은 자기를 위해서 모든 걸 파괴하고 마는 겁니다. 우리에게서는 밖으로 나가는 것에 있어서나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것, 우리 외부로 밖으로, 외부로 나가는 것이나 우리 내 쪽으로 들어오는 것, 이 모든 것이 파괴적인 것이 아니요 생명에 속한 것이 되어서 우리를 통하여 나가는 것을 통해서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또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 일들에 있어서도 우리 나의 생명을 살리는 것을 수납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생명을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만 우리를 살리는 것이요, 반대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한 세상으로부터 오고 마귀로부터 온 모든 것들은 다 죄악이며 우리 영혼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걸 따라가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다시 보시면요. 망령된 증인은 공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사람 입에서부터 나가는 것이고 또 들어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입을 통해서 죄악된 것이 나가게 되면 그것을 보고 듣는 자들이 상함을 입게 되고, 우리 입을 통해서나 모든 감각들을 통해서 죄악된 것이 들어오게 되면 그것은 우리 영혼을 파괴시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을 가지고 사는 백성들은 무엇보다도 살리는 일에 관심을 가짐으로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다른 형제가 곤란함에 빠지고 약한 가운데 나가는 거, 그거 하지 않는 것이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영혼이 낙담을 하거나 죄악에 가담하거나, 그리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행하지 않는 일들입니다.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영적인 손실이 발생하지 않고 생명 살린 일에 관심을 두고 밖으로나 안으로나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 그의 생명을 따라 우리 영적 질서를 세워나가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생명 살린 일을 우선하여 행할 줄 아는 우리 영혼이 바로 살고 또한 함께 있는 모든 공동체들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전할 줄 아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